안녕하십니까. 슬소TV의 이롬플러스 뉴스입니다. 오늘은 바로 어제자 6월 16일에 있었던 행사를 전해드립니다. 바로 2022 Billion Soul Harvest 이로미안 펠로우십 행사였는데요. 황성주 박사님께서 금요일에 출국을 앞두시고 바로 불과 하루 전이죠. 하루 전에 우리 이로미안 사장님들 중에서도 신앙인 또 크리스찬들을 모아두시고 회사의 비전과 우리 공동체가 나아가야 될 방향성, 그것을 함께 나누고 또 제시하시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도 익히 아시다시피 이롬플러스는 이 기독교적인 문화를 바탕으로 가장 건강한 기독교의 본질, 성경의 가르침, 이웃사랑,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실체적 사랑을 지향하는 그런 기업이자 공동체입니다. 오늘 해당되는 영상은요, 제가 이 슬소가 직접 참여해서 찍어왔습니다. 그 영상 한번 쭉 훑어보시고 박사님께서 전달해 주시는 그 메시지의 의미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존귀한 하나님, 찬양하는 회복시켜 주시고 상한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뭔가 많은 영역들 가운데 연약함이 있는 하나님 붙잡아 주시를 분단하시오니 주의 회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복되게 하소서. 성령의 손을 하나님 정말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길 때 섬김의 손이 되게 하소서. 기도할 몸과 마음이 새로워지고 정결한 몸과 마음으로 최상의 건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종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새로운 new generation, 그래서 이제 제가 엄밀하게 하면 신부의 세대라고 하죠. 신부의 세대. 그러니까 그 new generation 그러면 신세대, 차세대가 아니에요. 나이하고 불문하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세대. 정말 주님을, 영성의 핵심이 주님을 사랑하고 닮아가는 것.
뭐 애매 평생 다녀봐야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무 의미 없잖아요. 이제 한미 동맹도 회복시키시고 한미 영적인 연합도 회복시키시고 그런 그 트렌드가 하나님께서 이제 어쨌든 이 대회 가운데 그래서 그 이번에 가시는 분들 가운데 그 30명을 그들이 초청을 했어요. 자기 가정으로, 가정에 2박 3일 정도 그 가정에 있다가 이렇게 나오시는 그런데 이제 정말 아무도 꿈꿀 수 없었던 하나님 나라의 꿈과 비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정말 하나님 가슴 터지는 가슴 설레이는 비전을 가지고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가장 연약한 공동체 저희를 하나님 택하셔서 특별히 하나님 Billion Soul Harvest의 비전을 주시고 우리가 달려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이로미안들에게 지금까지도 주셨지만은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셔서 더 놀라운 미래를 보게 하시고 영적인 지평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충성된 꿈꾸며 달려갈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광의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전반을 소개하는 영상을 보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 찬양하고 기도하고 메시지 선포하고 하나의 집회이자 뭔가 예배를 드리는 듯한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이롬플러스의 문화가 이렇습니다. 네, 이롬플러스는 기업이기 이전에 공동체로서의 그 정체성이 확고하게 자리 잡은 그런 기업입니다. 바로 이러한 바탕 때문에 한결같은 마음으로 고객들을 섬겨왔고, 바로 이러한 열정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그 도구를 활용해서 가장 건강한 착한 경제 시스템, 평범한 이들 누구든지 자기의 식생활을 바탕으로 더 건강한 식생활을 실천하고 그것을 전달함으로써 자기의 노후를 준비할 수 있고 재정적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박사님의 비전입니다. 그리고 그 비전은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비전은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성서적이고 종교적인 신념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함께 분양받은 이로미안 리더들이 그 꿈을 위해서 함께 단단하게 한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로미안 펠로우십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이롬 플러스만의 건강하고 단단하고 이 이웃을, 인간을 수단화하지 않는 인간 자체를 목적으로 하는 이 신념이 바탕으로 되었을 때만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건강한 네트워크 마케팅, 다시 말해서 이롬 플러스의 멤버십 마케팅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슬소TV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